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최신 보험 뉴스들 좀 깊이 파고들어서 그 핵심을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돈, 또 보험 선택, 그리고 앞으로 이 보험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들만 엄선했는데요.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보험 소식들, 저희와 함께 쉽고 명쾌하게 한번 정리해 보시죠.
오늘은 특히 그 금융당국의 새로운 정책 방향부터요. 실제 보험 상품 운용상의 어떤 이슈들, 그리고 또 소비자 권익과 직결된 그런 현장의 목소리까지 좀 다각도에서 정보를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네네.
단순히 뭐 뉴스를 전달한다기보다는 이 소식들이 여러분 금융생활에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어떤 점을 좀 눈여겨봐야 하는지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이 더 현명한 금융 결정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좀 민감하게 생각하실 내 돈과 직접 관련된 소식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피부 미용 시술을 도수치료처럼 속여서 보험금을 타는 사건이 있었네요.
아, 이거 참.
네, 서울의 한 의원에서 실손보험금이랑 건강보험급여 이걸 합쳐서 14억 원을 부당하게 타는 조직적인 보험 사기가 적발됐다고 합니다. 이게 병원장뿐 아니라 환자들까지 131명이나 연루됐다니 규모가 상당한데요.
네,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죠. 단순히 뭐 한 의원의 도덕적 해이, 이걸 넘어서요. 보험 시스템 전체의 어떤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그런 범죄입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의 보험 사기가 자꾸 늘어나면 결국 그 손실은 아시겠지만 정직하게 보험료 내는 대다수 가입자들, 그분들의 보험료 인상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아, 결국은 또 선량한 가입자들 부담으로.
맞습니다. 게다가 보험사들이 손해율 관리한다고 특정 시술에 대한 심사를 막 강화하거나 보장을 축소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 또는 뭐 남들도 다 하는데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허위 청구에 가담하면 결국 우리 모두에게 피해가 돌아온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네.
실손보험 청구할 때는 정직함이 기본이고 병원에서 좀 이상한 제안을 한다? 그러면 단호히 거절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뭐 금융감독원도 이런 사기 적발 시스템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니까 좀 효과가 있기를 기대해봐야겠죠?
그 피해가 결국 모두에게 돌아온다는 말씀, 이거 정말 마음에 새겨야겠네요.
네.
자, 다음은 요즘 인기가 많았던 단기납 종신보험 이야기입니다. 납입 기간이 짧고 나중에 돌려받는 돈, 그 환급률이 높다는 점 때문에 많이 팔렸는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해지하는 사람이 많아서 보험사의 장기적인 재정 건전성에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왔어요.
아, 맞아요.
특히 일부 보험 대리점, GHN을 통해서 판매된 상품은 5년 뒤에도 유지하는 비율이 평균 37.7%에 불과하다.
와, 절반도 훨씬 안 되는 거군요.
그렇죠. 이 통계가 사실 단기납이라는 장점하고 높은 환급률만 보고 섣불리 가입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잘 보여주는 거예요.
네.
보험사는 가입자가 계약을 오래 유지할 거다 이런 가정하에 상품을 설계하는데 이렇게 중도 해지율이 높아지면 회사의 재무 예측이 완전히 엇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가입자 입장에서도 이게 문제입니다. 특히 환급률이 원금을 넘어서기 전에 해지하면 낸 돈보다 훨씬 적은 금액을 돌려받게 되거든요.
아이고, 손해가 크네요.
네, 그래서 보험을 선택하실 때는 단순히 뭐 납입 기간이 짧다 이것만 볼 게 아니라 이 보험이 내 재정 상황이나 목적에 정말 맞는지, 또 만기까지 유지할 여력이 되는지, 그리고 만약 중간에 해지하게 될 경우 손실은 어느 정도인지 이걸 반드시 따져보셔야 합니다.
특히 여러 상품 비교 판매하는 보험 대리점을 통해서 가입할 때는 이런 점을 더욱 꼼꼼히 확인하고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보험 상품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또 운전자 보험처럼 약관이 바뀌는 경우도 있군요.
아, 네.
운전자 보험 특약 중에서 변호사 선임 비용 보장이 앞으로는 재판 단계별, 그러니까 뭐 1심, 2심, 3심 이렇게 소송이 진행되는 심급별로만 보장하는 방식으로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과거에는 보험사들이 경쟁적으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보장해주기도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손해율이 높아지고 또 불필요한 소송을 부추긴다. 이런 지적이 있었거든요.
네, 운전자 보험 가입자시거나 혹시 가입 고려 중이시면 이 변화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네.
이전에는 그 경찰 조사 단계, 그러니까 비교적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좀 든든하게 느껴졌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심리적으로 좀.
네, 근데 앞으로는 이런 보장이 축소될 가능성이 큽니다. 주로 이제 정식 재판이 시작되어야 변호사 비용을 지원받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좀 늦어지는 거네요, 지원 시점이.
그렇죠. 이런 변화는 이제 보험사의 손해율을 좀 안정시키고 정말 법적 다툼이 필요한 핵심적인 경우에 보장에 집중되도록 하려는 의도입니다.
음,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보장 범위가 줄어드는 것 같아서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또 불필요한 분쟁을 줄이고 보험료 안정을 위한 조치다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혹시 운전자 보험 갱신 시점이 다가오거나 새로 가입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변경된 변호사 선임 비용 보장 범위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약관을 꼭 상세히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방금 운전자 보험 약관 변경처럼 규제가 강화되는 측면도 있지만 반대로 이렇게 소비자의 불편을 해소하려는 좀 긍정적인 움직임도 있네요.
네.
그동안 섬이나 아주 외진 곳에 사시는 분들 자동차 보험료는 똑같이 내는데 긴급 출동 서비스는 제때 받기 어려워서 불만이 많았는데요.
맞아요. 그런 경우 많았죠.
네. 주요 손해보험사들이 내년까지 약관을 개선해서 이런 좀 차별적인 부분을 없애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뭐 당연하면서도 환영할 만한 조치입니다. 보험료를 냈으면 그에 합당한 서비스를 제공받는 게 공정한 원칙이죠.
그렇죠.
특히 섬이나 산간 벽지에 거주하시거나 자주 방문하시는 분들께는 이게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다만 이게 약관 개정이라는 선언만으로는 좀 부족하고요. 실질 서비스가 가능하려면 보험사들이 해당 지역의 긴급 출동 인력이나 뭐 협력업체, 장비 같은 인프라 이걸 충분히 확보해야 합니다.
아, 실질적인 준비가 필요하군요.
네, 그렇죠. 약속대로 실질적인 서비스망 구축이 함께 이루어져야 이게 그림의 떡이 아니라 실제 혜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관련 서비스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개선되는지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플랫폼 노동자의 권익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카카오 모빌리티 같은 플랫폼 회사하고 일부 대리운전 업체들이 단체 보험을 통해서 보험료를 아꼈는데 그 절감된 혜택이 실제 보험료를 내는 대리운전 기사들에게는 안 돌아가고 회사들이 가져갔다 이런 비판이 국정감사에서 나왔습니다.
네.
구조가 좀 이상한데요.
네, 이 문제가요. 플랫폼 경제가 확산되면서 점점 더 중요해지는 이슈입니다.
보험료는 노동자가 부담하는데 규모의 경제나 뭐 협상력을 통해서 얻은 비용 절감의 과실은 플랫폼이나 중간 관리업체가 가져간다. 이 구조는 분명히 불공정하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이게 비단 뭐 대리운전 업계뿐만 아니라 배달, 택배, 뭐 IT 프리랜서 중개 같은 다양한 플랫폼 기반 노동 환경에서 유사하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
그래서 플랫폼 기업과 노동자 간의 어떤 진정한 상생이란 무엇인지, 또 이익 분배를 어떻게 공정하게 설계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함께 좀 제도적인 보완이 시급해 보입니다.
네. 앞서 보험 사기나 단기납 종신보험 해지율 같은 문제들을 짚어봤는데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이런 비슷한 문제들이 주요 쟁점이 될 것 같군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최근 도입된 5세대 실손보험 관련해서는 비급여 진료를 나누는 기준이 좀 모호하다는 점, 또 도수치료 같은 거 많이 이용하면 본인 부담금이 늘어나는 문제, 이런 게 지적될 전망이고요.
네.
또 하나는 풍수해 보험인데 자연재해 대비해 꼭 필요하지만 가입률은 여전히 낮은데 근데 보험사들은 너무 많은 이익을 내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보험 모두 우리의 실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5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라면 앞으로 그 도수치료나 영양주사 같은 비급여 진료, 이용량에 따라서 다음에 보험료가 오르거나 내릴 수 있다는 점, 이걸 명확히 인지하고 좀 관리가 필요하고요.
아, 관리가 필요하다.
네, 풍수해 보험의 경우 태풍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 피해를 보상해주는 중요한 정책성 보험인데도 가입률이 저조하다는 건 문제입니다.
그렇죠.
아마 국정감사에서는 보험사의 이익 구조를 좀 합리적으로 조정하고 보장 내용을 강화하고 가입 절차를 더 편리하게 만들어서 가입률을 높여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보험에 대한 국감 논의 결과가 실제 정책이나 상품 개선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주목해야 합니다.
네. 보험 상품뿐 아니라 금융당국의 정책 방향도 중요하죠.
물론이죠.
금융감독원이 일부 보험사들의 주택담보대출 증가세가 너무 가파르다 이렇게 보고 속도 조절을 강력하게 주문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특히 NH농협손해보험하고 NH농협생명 이 두 곳의 증가율이 두드러졌다고 하는데요. 금감원이 해당 보험사들에게 신규 대출 접수를 잠시 멈추거나 이미 집이 있는 사람들 대상 대출을 좀 줄여라 이렇게 권고했다는군요.
이건 정부 차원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기조가 은행권을 넘어서 제2금융권, 특히 보험사로까지 확산되고 있다. 이런 명확한 신호입니다.
아, 보험사까지요?
네. 가계부채 증가 속도를 좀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는 의지의 표현으로 볼 수 있죠. 이것 때문에 앞으로 보험사를 통한 주택담보대출, 그 문턱이 이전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혹시 보험사를 통해서 주택 구매 자금이나 생활 안정자금 대출 계획하셨던 분이라면 대출 가능 여부나 한도, 금리 조건 같은 게 예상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네.
신청 전에 해당 보험사에 미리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네. 미리 확인이 필요하겠네요. 자, 개별 금융회사의 건전성 문제도 결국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죠.
그렇죠.
규모만 늘리는 걸로는 부족하고 실제 위기가 닥쳤을 때 손실을 흡수할 수 있는 질 좋은 자본, 예를 들면 이익잉여금이나 진짜 자본금 같은 핵심 자본을 확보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킥스가 정확히 뭔가요?
킥스, KICS는요. 지급여력 제도라고 부르는데요. 보험사가 예상치 못한 큰 손실이 발생해도 보험금을 제대로 지급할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지급 능력 기준이군요.
네, 과거 기준보다 훨씬 정교하게 보험사가 가진 다양한 위험들, 시장 위험, 신용 위험, 운영 위험 같은 것들을 측정해서요. 그 위험에 상응하는 자본을 보유하도록 요구하는 거죠. 이게 결국 여러분이 가입한 보험의 안정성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보험사가 튼튼해야 미래에 약속된 보험금을 문제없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네, 말씀하신 대로 단순히 빚을 내서 자본처럼 보이는 것을 늘리기보다 실제 위기 시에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익잉여금 같은 핵심 자본의 질이 중요합니다. 당장 가입자에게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보험 산업 전체의 안정성을 높이는 과정이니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험사들의 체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금융정책 자체가 소비자 중심으로 바뀌려는 움직임도 있군요.
네, 그런 움직임이 보입니다.
금융위원회가 앞으로 금융정책을 만들고 평가할 때 금융회사 이익보다는 소비자 관점을 더 중요하게 반영하기 위해서 금융소비자정책평가위원회라는 조직을 새로 만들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상당히 의미 있는 변화 같은데요.
네, 이건 매우 환영할 만한 변화입니다. 그동안 금융정책이나 제도가 아무래도 금융상품을 만드는 공급자 위주로 좀 흘러간다, 이런 비판이 꾸준히 있었거든요.
네네.
이 위원회가 제대로 작동한다면 앞으로는 여러분과 같은 금융 소비자의 목소리 또 권익 보호가 정책 결정 과정에 훨씬 더 비중 있게 고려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대되네요.
네, 위원회 구성에 금융당국뿐 아니라 민간 전문가, 소비자 단체 대표 등도 참여한다고 하니까 좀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소비자 피해 구제를 위한 페어펀드 도입 논의나 서민금융 지원 강화 같은 구체적인 정책들도 함께 추진된다고 하니까 실제 정책들이 얼마나 소비자 친화적으로 바뀌어 나갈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네, 꼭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동안 금융시장의 잠재적 위험 요인으로 꼽혔던 저축은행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 부실 문제 해결에 속도가 붙고 있다는 좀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다행이네요.
네, 부실 자산을 정리하는 작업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저축은행들의 건전성이 점차 회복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해요. 이 과정에 은행과 보험사들도 자금을 투입해서 부실 정리를 돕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이 PF 부실이 정확히 어떤 문제였죠?
아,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는요. 간단히 말하면 아직 지어지지 않은 건물, 뭐 아파트나 상가 같은 것들의 미래 가치를 보고 건설 자금을 빌려주는 금융기법입니다.
네.
그런데 부동산 경기가 나빠지면 분양이 안 되거나 공사가 중단되면서 빌려준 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 즉 부실 위험이 커지게 되죠. 특히 저축은행들은 상대적으로 위험이 큰 PF 사업에 많이 관여했던 터라 그 부실 우려가 컸습니다. 저축은행이 부실해지면 예금자 보험 문제뿐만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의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했고요.
그렇죠. 이렇게 부실 자산을 신속하게 정리하고 건전성을 회복하면 금융시장 전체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금융당국도 건전성이 개선되는 저축은행에는 규제를 일부 완화해주는 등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니 시장 안정화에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다양한 보험 관련 뉴스들을 속속들이 파헤쳐 봤습니다. 뭐 보험 사기 문제부터 상품 구조, 약관 변경, 정책 변화, 그리고 시장 건전성 문제까지 다뤘는데요.
네, 정말 많았네요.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하나의 흐름이 있다면 역시 소비자 권익 보호와 지속 가능한 시장 안정성 확보, 이걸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금융정책의 무게중심이 점차 공급자에서 소비자로 이동하려는 움직임, 이건 주목할 만한 변화입니다.
네.
오늘 다룬 여러 이슈들이 앞으로 실제 정책이나 상품 개선 그리고 시장 관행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반영되고 작동될지 이걸 꾸준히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아야 제대로 요구하고 또 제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정리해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금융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오늘 다룬 여러 소식 중에서 여러분의 현재 보험 가입 상태나 앞으로의 금융 계획을 한번 되돌아보게 만든 가장 큰 자극은 무엇이었나요? 혹은 아, 이건 정말 몰랐는데 꼭 기억해야겠다 싶은 부분이 있으셨나요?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